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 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한 것을 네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 함께 하겠습니다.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인생은 절대로 무너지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인생은 비록 풍파와 역경을 만난다 하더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함을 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인생은 곤고와 박해, 심지어 죽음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늘 영광을 바라보며 인내하고 또 인내하여 결국 최후 승리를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바로 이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넘어지고 또 넘어졌지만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들을 향한 구원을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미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 선한 말은 다름 아닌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날 그때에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를 나게 하셔서 그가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는 이 말씀입니다. 그 결과 십육 절 말씀과 같이 유다가 구원을 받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며 이 예루살렘 성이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게 될 것입니다. 다윗에게서 나올 한 공의로운 가지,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의 여호와 하나님의 의로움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의가 무엇입니까? 의는 죄의 반대말입니다. 즉, 의롭게 되다라는 말은 죄를 사함받다, 죄 용서함을 받다라는 뜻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의가 되신다라는 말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의로움이 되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의로움을 찾아볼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힘으로도 능으로도 절대 의롭다함 받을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 다윗의 후손으로 한 공의로운 가지가 일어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의로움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공의와 정의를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 백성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의로운 자다라고 칭하여 주시는 겁니다.
자기 백성의 죄를 사하시사 의로움이 되어주시는 그분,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다윗에게서 나오신 한 공의로운 가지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이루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함을 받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의로움을 덧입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우리에게 이루실 이 의로움을 약속하고 계시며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어지는 십칠에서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의의 회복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말씀합니다. 다윗으로부터 나올 그 가지는 다름 아닌 왕위에 앉으실 분으로 소개가 됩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말씀이죠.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유는 다름 아닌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의 왕, 또한 온 세상의 왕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왕이요 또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왕위에 앉으셔서 영원토록 다스리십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은 바로 예배의 회복입니다. 십팔 절 말씀은 하나님 앞에 드릴 예배의 모든 요소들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는 거짓되고 그릇된 예배는 모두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 영원토록 참되게 예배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으로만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는 예배는 절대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의로운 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된 예배가 회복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배할 때마다 오직 우리의 의로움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 이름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 그것은 그릇된 길인 것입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이루신 그 의로운 일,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의로운 일을 의지할 때에 우리는 끊임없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은 그와 같은 하나님의 언약을 절대 깨뜨릴 수 없다라는 말을 역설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에 낮에 대한 나의 언약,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이라 함은 창조에 대한 언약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신 그 모든 창조하신 그 일 역시도 하나님의 언약으로 되어졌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실 이 구원의 언약 역시도 절대 깨뜨릴 수 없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이 창조의 세계가 모두 부정되지 않는 한 절대 하나님의 그 언약 역시도 부정할 수 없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창조 세계를 보며 살아가듯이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 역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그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에 하나님은 다시 한번 반드시 다윗의 자손을 통해 그 언약을 이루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말씀과 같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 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백성이다라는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멸시를 당하고 나라로 인정받지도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야와 맺은 언약 그리고 천지의 법칙이 없어지지 않는 한 하나님은 절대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은 부정의 표현을 함으로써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실 것이라는 역설적인 강조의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모든 창조 세계를 다스리고 운행하고 계시, 계시듯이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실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 세상 모든 창조, 창조물들과 법칙들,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을 보여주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고 밤에 눈을 감는 그 하루의 시간과 두 발로 땅을 걸어다니며 입과 코로 호흡을 하는 모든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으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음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신실하신 언약, 그 언약은 바로 다윗으로부터 난 한 가지, 즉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성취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을 받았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곧 영생의 삶인 것입니다. 영생은 곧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는 말씀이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 가운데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아들을 보내시고 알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그 은혜를 입은 자 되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그 사랑을 받은 자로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일이 닥친다 하더라도 절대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과 신실하신 사랑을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다는 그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그 사랑 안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사랑 안에 우리를 강건케 하실 것을, 우리를 그 영생의 길로 영생의 삶으로 인도하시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